처제와 바람피우는 이야기 알고 있다면 조용히 하지 마세요. 남편이 처제와 바람을 피운다는 것은 신문이나 타인의 이야기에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씁쓸하게 형부가 나의 여동생과 바람을 피웠다. 우리 언니 보라는 올해 서른세 살이고 집에 세 명의 자매가 있다. 시골 생활이 매우 힘들어 시도에 올라가기로 했다. 자매 세 명 중에서는 큰 언니 제일 아름답다. 그러나 미인방명이라서 열여덟 살 때 한 무리의 청년들에게 성폭행을 당해 큰 상처를 입었다. 바로 그때 나의 형부가 언니를 살려주었고 부부의 인연을 맺었다. 그의 이름은 강대이고 올해 서른다섯 살이다. 일이 불안정하며 공사장에서 일하거나 오토바이 택시를 하거나 배달 종사자도 일한다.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었지만 아이도 없고 살림도 힘들고 우리 큰 언니 남편과 여동생들을 거느리면서 온갖 일을 다 했다. 나는 올해 스물네 살이고 작은 여동생은 스물세 살이다. 언니 덕분에 우리 자매 제대로 학교에 다닐 수 있다. 하은이라는 작은 여동생은 코가 납작하며 피부가 검으며 솔직히 말하면 세 자매 중에 제일 못생겼다. 우리 네 명이 서로 챙겨주면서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같이 선 것이다. 그러나 강대는 하은인 처제와 바람을 피우는 것을 발견하고 당황했다. 그 두 사람은 언니가 야근할 때 이 집에서 바람을 피웠다. 하은에게 그 일을 당장 그만하라고 야단을 했지만 바보같이 사랑에 빠지며 강대 오빠가 사랑한다고 말했다. 보라 언니가 불쌍해 언니의 남편은 처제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말할 수 없다. 언니는 마음속에 깊이 남편에게 감사하며 항상 그를 존경한다. 어쩔 수 없이 언니가 우리를 꼭 붙잡아 두어도 하은을 데리고 분가했다. 나와 하은이 밖에 옮아도 내가 집에 없을 때마다 찾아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나 그 녀석이 가식적인 표정을 짓는 것을 보고 같이 사는 것보다 분가하기가 낫다. 이사 온 지 한 달 만에 형부가 처제와 바람을 피운 일이 나의 양심이 괴롭게 했다. 그 관계를 끝내기 위한 모든 방법을 생각해봤다. 하은을 나무랄 수 없어 가벼운 방법을 찾아야 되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하은이 강대에게 반한 이유가 사랑한다고 말하며 아주 예쁘지 않지만 귀엽다고 칭찬하며 보라 언니는 아름답지만 귀엽지 않으며 나는 예쁘지만 존엄한 척한다고 했다. 또 하나는 그 녀석은 우리 여동생에게 머리끈, 머리핀과 같은 작은 선물도 계속 주었다. 하지만 그것이 모두 교활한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 녀석은 나를 꾀어본 적이 있으며 달콤한 말을 많이 하며 얼마나 선물도 주며 하은이 못생기고 귀엽지 않다고 했다. 심지어 나는 자고 있을 때도 그는 밤에 내 가슴을 만지며 무척 화가 나서 그의 발에 꼬집어 피를 많이 흘렸다.
그 녀석의 준 선물을 하은에게 보여주며 변태 형부의 정체를 드러낸다. 화를 참지 못할 것 같은 하은은 보라 언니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며 그 달콤한 말 때문에 이렇게 자신을 잃으며 천륜을 어긋난 일을 하는 것을 상상할 수 없었다. 그 후 우리 여동생은 다른 도시에 이전해 살기로 했다. 떠나가기 전에 그 녀석을 뺨도 때렸다. 우리 큰언니는 하은은 이사하는 것을 알자마자 화가 나 하은을 반드시 설득해야 하며 언니 부부의 집에 돌아가 같이 살라고 했다. 절대 언니에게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지만 우리 사랑하는 언니를 위해 비록 언니에게 은혜를 주었던 그 남자를 사랑하며 존경하는 것을 나는 참지 못한다. 나는 언니에게 모든 사실을 말하기로 결심했다. 들은 후 온몸이 떨리며 회의에서 분노로 변했다. 꾸준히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편은 처제와 바람을 피울 뿐만 아니라 다른 처제를 유혹하도록 법을 찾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했다. 무척 고통스러워서 언니 많이 울었다. 언니에게 그 형부에게 일찍 알리지 말라고 충고했다. 모든 일이 한계를 넘고 하은도 실수가 있지만 그는 친척이며 가장 비난받는 사람이 그 나쁜 형부이다. 언니가 해야 할 다음 일은 자기 재산을 정리한 후 그 남편과 이혼하라고 했다. 처제와 바람피운다 이야기가 우리 가족에 대한 실화이다. 그 이야기도 그다지 아름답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가족의 정서에 대한 말하기 어려운 사실을 한번 공유하고 싶다. 이 사회에서 형부가 처제와 바람을 피우는 것은 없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수많은 것이다. 아내의 여동생을 유혹하는 가식적인 남성이야말로 인격이 나쁘다. 그런 형부가 있는 가족들의 참지 말고 그 사람의 본질을 친척을 알리기 위해 드러내야 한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을 듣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에바의 이야기가 여러분을 항상 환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에바의 이야기를 좋아하시고 공유하시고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인사하고 또 만납니다.